네, 생방송 전국교회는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 순서는 전국 각 지역의 교회나 행사 소식을 살펴보는 현장 다시 뛰는 우리 교회 시간입니다. CTS 영남본부가 대구에 나가 있다고 합니다. 불러보죠. CTS 영남본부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CTS 영남본부 김영준 기자입니다.
네, 김영준 기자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소식 준비하셨습니까?
네, 오늘은 크리스천으로 주변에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 특히 장애로 쉽지 않은 삶을 살고 있는 이들을 어떻게 품어야 할까 생각해 보려 합니다. 많은 이들이 외면하거나 동정의 시선을 보낼 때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고 있는 대구 내일교회 사랑부의 아름다운 사역 현장, 바로 만나보시죠.
대구 지역을 복음의 빛으로 환하게 밝히고 있는 이곳은 바로 내일교회입니다. 날마다 참된 경건을 회복하고자 나아가는 내일교회는 따뜻한 은혜와 평안이 깃든 아름다운 교회로 익히 알려져 있는데요. 이곳에 아주 사랑스러운 공동체가 살아 숨쉬고 있답니다. 바로 기뻐 찬양하는 모습이 티 없이 맑은 내일교회의 사랑부입니다.
네, 사랑부는 그 발달장애라고 해서요. 지적 장애와 또 자폐성 스펙트럼에 있는 그 장애를 가진 또 지체들이 이렇게 모여서 또 그 눈높이에 맞게 하나님을 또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그런 부서입니다. 네. 그 처음에 왔을 때는 또 우리 이제 또 우리 발달장애 특성상 이제 인지가 또 일반인에 미치지 못해서 이제 주로 돌봄 위주의 사역에 조금 치우친 부분들이 있다면, 제가 와서 조금 아이들한테도 좀 신앙을 좀 가르치고 싶고 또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싶어서 돌봄에서 좀 신앙 교육하는 쪽으로 이렇게 조금씩 오게 되면서 아이들이 정말 교회를 정말 오고 싶게끔, 정말 교회에 오면 또 기대가 되고 또 기쁨이 있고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조금씩 그런 것들이 갖춰져 가는 것 같아서 좀 참 감사합니다. 네.
아이들뿐만 아니라 부모님들께도 감사의 열매가 맺히고 있다고 하는데요.
교회는 제가 다른 교회를 다녔어요. 다녔는데 아이에 대한 이제 뭐 예배를 드릴 때도 같이 드려야 하는 이런 불편함이 좀 많았거든요. 집중이 안 되고 여기 와서는 이제 조금 예배에 집중할 수 있어서 좋았고 또 아이는 아이대로 자기 수준에 맞게끔 예배를 드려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 야들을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면 다들 감명받거든요. 정말 기뻐서 뛰면서 춤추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거든요. 그런 거 보면 사실 우리는 남 의식해서 그렇게 못 하잖아요. 근데 그 모습 하나만 봐도 정말 하나님이 이 아이들을 사용하는 데는 이 아이들을 태어나게 대한 목적은 있으시구나. 예.
일단 뭐 잠들기 시작할 때쯤 되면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아이가 장애가 있는데 어떻게 나에게 자꾸 이런 일이 생길까 그랬는데 교회 와서는 참 마음이 안정된다고 해야 되나? 우리 아이가 뛰어놀아도 이상한 행동을 해도 처음에는 진짜 주눅이 들었어요. 막 걱정되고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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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옆에 있는 사랑부 엄마들이나 집사님하고 목사님들이 괜찮다고 아이가 원하는 대로 다 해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너무 편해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그 계획대로 아이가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그게 기도를 드리는 게 제가 교회 다니기 전이랑 후랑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교회에 울려 퍼지는 사랑부 아이들의 난타 실력이 무척 훌륭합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진심으로 준비하는 worship까지. 이렇게 열심을 다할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연습을 하는데 정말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힘들 법도 하죠. 1시간 반 동안 이렇게 두드리고 있으면 너무 힘들 법도 한데 그런 거 힘들다고 과격 행동이 나오거나 그렇지는 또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체가 너무 자기들에게 행복이었던 거죠. 아이들이 성장하는 그 과정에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자라거든요, 이 아이들은. 그런데 지금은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또 사랑을 많이 받았다면 그 사랑을 다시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지체들로 자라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죠.
이제 사랑부 아이들이라고 이제 보통 사람들은 이제 편견을 갖거나 아니면 또 이제 불쌍하다, 좀 안 됐다 이런 것보다도 또 아이들이 할 수 있는 한계 어디까지인지 많은 걸 해보고 싶은데 단기 선교팀에서 베트남 선교 갈 팀이 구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저희들한테 부탁하기를 그 대학교에서 이제 한국 베트남 문화교류를 좀 하자 이렇게 해서 저희 이제 난타팀하고 worship팀이 있는 걸 알고 섭외가 들어왔습니다. 저희들이 또 가서 우리 아이들이 이제 이만큼 할 수 있다는 거, 또 더한 걸 할 수 있다는 걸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 세우셨으니까 이 아이들을 통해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할 게 많은 것 같아요. 뭐 해외 선교, 국내 선교, 또 아니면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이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전하는 일들, 우리 아이들이 이제 장애나 이런 걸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할 수 있는 걸 많이 보여줘서 도로 이제 섬김 받는 게 아니고 도로 섬길 수 있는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다.
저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아이들은 짐이 아니고 고통이 아니고 복이다. 정말 교회가 품으면 품을수록 더 귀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존재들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은혜의 향기로 가득한 내일교회 사랑부. 바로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본이 되는 섬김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름다운 섬김과 사랑을 통해 우리 아이들이 펼쳐갈 내일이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네, 이렇게 귀한 사역을 하고 있는 대구 내일교회 사랑부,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누기 위해 이관영 담임 목사님을 잠시 만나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사랑부가 내일교회에 끼치는 선한 영향력이 정말 크죠?
예, 그렇습니다. 저는 사랑부 우리 학생들을 보면 항상 마음에 감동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부 학생들이 제 교회를 올 때는 유년부, 초등부 학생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벌써 세월이 15년이 이상이 지나서 지금은 청년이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부 학생들은 아마 우리 교회에서 가장 뜨거운 예배를 드리는 부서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사랑부 자녀들을 섬기는 우리 교사 선생님들은 이들을 참 오랫동안 섬기면서 예수님을 섬기는 법을 함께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부 우리 부모님들은 사실 그 상처 입은 치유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지나온 삶의 이야기를 들으면 정말 저 자신도 우리 또 성도들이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고 또 우리들의 삶에 정말 감사가 넘쳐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일교회에는 사랑부 이외에도 다양한 특수 부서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목사님.
예, 저희 교회는 저희 주위에 우리 이웃들과 함께 하려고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그 외국인 형제들, 우리 저희 교회가 공단 지역에 있기 때문에 우리 외국인 형제 자매들을 섬기고 있는데, 우리 매주마다 우리가 100명이 훨씬 넘는 우리 외국인들이 또 예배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우리 어르신들 중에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많은데 그들을 돕는 또 라파 부서가 있고, 또 이제 저희 교회 65세 이상 넘는 우리 또 어른 성도님들은 샬롬 부서로 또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교회 밖에 계시는 우리 또 65세 이상 우리 어르신들은 한 달에 한 번씩 또 초청을 해서 식사를 대접하고 또 필요한 생필품들을 우리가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주위의 이웃들에게 사랑의 도시락을 전달하는 사역들도 감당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또 저희 주위에 있는 미자립 교회나 농촌 지역에 있는 교회들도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후원하는 사역들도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목사님, 마지막으로 담임 목사님으로서 내일교회에 가지고 계신 비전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 저희들은 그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또 사랑을 하고 무엇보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이제 우리 이웃들도 또 성도들도 서로 사랑하고, 그래서 우리 교회에 오면 누구라도 하나님 안에서 내 삶에 내일이 있구나 하는 것들을 참 발견할 수 있는 교회. 그래서 이런 사랑이 사회에 흘러 넘쳐서 정말 이 대구 땅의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 때문에 새로운 내일이 있음을 보여주는 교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목사님 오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 땅의 작은 천국이라고 부르고 싶은 대구 내일교회 사랑부의 섬김, 단순히 돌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른 신앙 안에서 자랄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 지금까지 영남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네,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돌보는 내일교회 사랑부의 사역, 저 또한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교회 이름처럼 더 밝은 내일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순서는 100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교회의 신앙의 유산을 조명해보는 신앙의 유산을 찾아서 시간입니다.